성령을 통하여 지금도 역사하시고 우리의 피할 반석이 되시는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앙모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섬기며 살기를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은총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세계의 냉전적 갈등의 표본으로 폭발한 6.25 전쟁이 휴전된 지 60여 년의 세월 동안 우리는 서로 대립하여 피차 상처내며 비방하며 생명과 평화와 정의를 외면하며 살아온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평화의 주님, 우선 정전협정을 평화의 협정으로 바꾸어 주옵소서. 남북한의 군비 경쟁, 군사 대치, 한반도의 핵기지를 없애워 주시고 우리 한반도가 열강의 정치 협상의 대상에서 제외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북녘의 온 누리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자유롭게 전할 수 있으며 화해와 신뢰가 구축되어서 500만의 이산 가족을 비롯한 분단으로 고통받는 이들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고 멀지 않은 날에 평화 통일도 이루어 전쟁 무기가 보습으로 어린 양과 사자가 함께 뒹구는 평화의 나라를 건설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주님, 청소년들이 어른들을, 국민이 나라를 불신하는 이때에 먼저 박근혜 대통령과 여야 정치 지도자들이 나라를 사랑하고 먼저 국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선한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죄와 죽음에서 해방하신 주님, 이제는 옛사람을 온전히 벗어버리고 모든 욕심의 굴레에서 해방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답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확신, 거룩함과 담대함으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 교육관 증축을 마무리 단계까지 순조롭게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건축을 위하여 기도와 정성을 드린 성도들의 생각과 마음도 온전히 하나로 묶어 주옵소서.
증축된 공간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산실로서의 기능을 다할 수 있게 하시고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내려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초석이 되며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이 기름 부어 제단에 세우신 목사님을 강하신 손으로 붙들어 성령 충만하게 하옵시며 전하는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확신의 노래가 우리에게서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이 예배의 시간에 마음의 할례를 받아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일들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감당하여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의 상급을 바라보는 소망을 주옵소서. 경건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옵소서. 시정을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서 사무엘하 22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서 501쪽 되겠습니다. 사무엘하 22장 1절로 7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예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할렐루야.